네, 학교 정신건강에 대해서 저희 채널 처음으로 게스트분을 모시게 된 것 같습니다.
학교 정신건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아무래도 현직이신 게스트를 모시고 얘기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, 자, 학교 정신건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.
일단 교육에 참여하는 주체를 이제 크게 이제 세 부류로 이제 나누잖아요. 교사, 학생, 학부모. 가장 중요한 우리 학생들. 네, 우리 학생들의 정신건강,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. 사실 애들 공부도 공부인데 진짜 교직 경력이 점점 쌓이면서 더 크게 드는 생각이 애들 정신건강 진짜 중요한 것 같다고.
학생들의 정신건강에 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세요?
문제가 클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것 같아요. 그 애들이 공부를 하는데 생각보다 이 학교라는 그 제도 자체가 안 맞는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. 학교 오자마자 엎어져 있는 애들은 네, 정말 많죠. 우리 때도 많았잖아요. 근데 지금은 네, 더 많은 거. 예전에는 이렇게 엎어져 있고 그러면 선생님이 뒤로 나가 있어 뭐 그런 거라도 했었잖아요. 그리고 뭐 떠들고 그러면 뭐 복도에 나가 있어 뭐 그렇게 하는데 그런 거 못해요.
요즘 그런 거 못해. 어? 그냥 나가는 것도 안 돼요?
나가는 건 특히 더 안 돼요. 학습권 침해라고.
그럼 교실 뒤로 가는 건요?
그것까지는 괜찮을지 모르겠네요. 근데 그거 가지고도 뭐라고 할까봐 선생님들이 함부로 못하죠.
어떻게 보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답답한 환경, 뭐 자기들을 제한하는 게 너무 많다고 또 생각이 되고, 근데 또 그거를 보는 선생님들도 선생님들이 교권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거를 이렇게 뭔가 행사 이렇게 하시기에는 생각해야 될 게 또 너무 많으니까 두 집단이 다 서로 생각만 많아지고 뭔가 이게 잘 조화가 안 될 것 같아요.
대략 그렇게 적응 못하는 친구들이 한 반에 몇 명 정도 있어요? 몇 프로 정도?
많아요. 지금 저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을 맡고 있는데 한 대여섯 명 정도는 이제 그렇게 엎어져 있죠. 그게 1학년이라서 그나마 애들이 성실한 거고 3학년 올라가면 한 반의 절반은 이제 엎어져 있고
이게 왜요? 왜요? 3학년 때가 더 힘들게 공부할 때 아닌가?
자거든요. 근데 이게 피곤해서 자는 거 아닌 것 같고 그런 얘기 저도 뭐 얼핏 들은 얘기인데 뭐랄까 현실 도피성으로 이제 자는 그런 느낌.
아까 선생님 말씀해 주셨지, 학생, 학부모, 교사 선생님 다 각각의 군에서 정신과를 찾아오는 분들이 요새 진짜 많거든요. 근데 각각의 힘든 게 조금씩 다 다를 것 같긴 해요. 학생들은 학생들 나름대로의 어려움이 있고, 선생님들, 학부모들 다 걱정되는 게 많을 것 같은데, 이게 근데 되게 저희가 오늘 생생한 얘기를 들을 기회니까 그러니까 뭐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충격적인 것 같아요, 진짜.
충격적이다. 이게 그러면은 입시 제도가 바뀌어서 그랬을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. 입시 제도.
아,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다 수능 세대시.
그쵸.
네. 그때는 거의 대부분 이제 정시였잖아요. 네. 근데 수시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있는 거, 이건 좀 뭔가 좀 조심스러운 얘기이기도 한데, 그러니까 수능은 그 하나만 보고 이렇게 장기적으로 준비를 하는 건데, 얘들은 지금 두 달에 한 번씩 시험을 진짜 빡세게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그게 전부 다 이제 대입에 다 반영되고.
그러니까 저희 때는 그 소위 말해 수능 한 방이 됐었는데, 근데 요즘 친구들은 사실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어떻게 보면, 그러니까 거의 12년 이상을 계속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시험 뭐 보고 그게 하나하나가 다 평가되고 다 점수에 들어가고, 그러니까 12년 내내 긴장된 상태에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걸 하는 본인도 그렇고 바라보는 부모님도 그렇고 옆에서 관리 감독 해주셔야 되는 선생님도 그렇고 다 지칠 것 같아요. 12년을 진득하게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요, 솔직히.
직장도 12년 동안 하나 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.
그쵸. 요새는 3년.